역시 국민가예요, 국민가.
너무 좋은데요. 네.
골목길, 야, 빰빠바 빰빠바바.
아, 요거는 조금 이제 감사합니다.
야.
근데 지금 한 거는 이제 좀, 어, 좀 테크노를 더 집어넣고 리믹스를 해가지고
네, 야, 역시. 예.
음.
조금 더 신나게 했습니다.
아, 어쩐지.
야. 좋네요.
음.
감사합니다.
예. 우리 또 김지현 씨가 또 옆에 계시니까 더 이렇게 더 돋보여 보여요.
아, 너무 아, 그래요?
진이는 아니에요. 김지현 씨예요. 김지현 씨.
지연이에요.
예.
저는.
우리 김지현 씨는 섹스퀸, 매혹퀸. 와, 진짜 섹시하시고 거의 뭐 이국적인 매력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신데 무슨 미스코리아 출신이세요?
아, 그래요? 예전에요.
아, 맞구나.
아,
헉, 맞았어. 어, 언제 데뷔하셨어요?
<laughs> 수십 년 전에 좀 그런 예.
아.
수십 년 전이 정확히 몇 년도신지.
아유,
그러면 나이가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벌써 뭐 형님은 다 얘기했어요.
아이, 그런 거예요.
칠십육 년.
<laughs> 그래요? 네.
네.
아니 지현 씨는 이천 년도예요.
네. 이천 년도예요?
네, 이천 한 십 년 정도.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저도 아직 저기 나이는 몰라요. 딱 봤을 때는
네.
네.
한 사십 대 중반 정도 돼 보이는데요.
좀 더 쓰세요.
네. 더 써야 되나? 예, 예.
네, 사십 초. 네.
그 똑같잖아요.
다음은 다음은 우리 디제이 프린스.
<laughs>
아, 이분 보통 아니죠. 현 디제이면서 가수 이재민 선배님의 뒤를 이으셨다고 하네요. 본인 피알.
본인 피알?
네, 본인 피알. 와, 지금 그 막 금, 네.
아, 제가 아, 이천육 년도에 에스비에스 공식 그 씨에프 로고송, 에스비에스 로고에 이천육 년 월드컵 로고에 제가 비트박스로 그 에스비에스 로고 그 매일 나왔어요.
예, 예, 예. 오.
마, 마이크 대주세요.
네, 네.
아, 매일 그게 나와갖고 어떻게 보면 이천육 년 에스비에스 공식 디제이다.
예, 너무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예.
네.
와, 이천육 년 공식
네.
와.
디제이.
벌써요. 마이크 잡는 게 틀려요.
네. 네, 틀리네요.
우리 이렇게 잡잖아요.
어, 그러네. 이렇게 잡는데 이, 이렇게 잡으시는데요?
벌써 막 <laughs> 위로 잡고 있잖아요. 위로.
네, 이, 이거 이제 이거를 하시려고.
<laughs> 그렇죠?
와.
저기 우리 저기 우리 저 후배님 저기 비트박스 조금만 해주세요.
네네.
이 친구가 비트박스를 굉장히 잘해요. 근데 어 조금 맛배기 좀 보여주시고 이따가 또 플레이 할
음.
네.
때 제대로 한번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오, 오,
오,
와.
오.
야, 이 정도.
어,
이야.
야,
예술이네요.
아니, 여기서 질 수 없죠.
제, 제 후배예요.
어.
그러니까 한 번 하셔야지, 선배님도.
아, 저는 저기 무기 안 가져왔어요. 저는 색소폰입니다. <laughs> 아니 저도 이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그 거의 저도 일 세대예요.
<laughs> 네.
일 세대 디제이인데 우리 저기 형님도 계시지만 제가 거의 일 세대의 막내였어요.
음, 음. 예, 예, 예.
막내인데 제가 어 일 세대에 제가 좀 랩 좀 했는데 어 랩, 랩을 했는데 우리 이 친구는 이제 이 세대라고 보면 돼요.
음.
저하고 이제 활동도 같이 했어요.
네.
같이 이제
음.
아.
클럽에서도 이제 굉장히 같이 이제
음.
음.
많이 활동을 했고 저 친구하고는 이제 저하고는 활동을 많이 한 사이죠.
네. 제가 볼 때는
Hey, keep on, keep 미스터 디제이 트와이스 그리고 가고 제이제이 Say 페라초 스크라우 미서 철미오 아우 슈퍼 미슈퍼 앤드 시차 혼다 홈비 뱅서 이러헐 도아솔 레 미스터 디제이
우와.
예!
바로 나오잖아요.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와, 근데 오늘 아주 준비를 엄청 많이 해오셨더라고요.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멋진 무대 기대할게요. 예.
예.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이쯤에서
아.
네.
우리 그 김지현 씨하고 디제이 프린스 예, 저 들어봐야죠.
네네. 음. 예, 예, 예.
그렇죠? 예. 우리 일단은 음악 듣고 오겠습니다. 아, 아, 듣고 오기 전에 우리 곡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지현 씨. 예.
아, 저요?
김지현 씨.
어, 황홀한 사랑이라 요즘에 새로 이제 녹음을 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지금 처음으로 제가 예, 라이브를 지금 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떨릴 것 같아요.
황홀한 사랑. 예. 허!
네, 손이 그래서 네, 처음으로 지금 발표를 <laughs> 라이브로 하고
와, 오늘 우리 반반쇼 대단한데요? 예, 예.
반반이잖아요.
있습니다.
우리 저기 김지현 씨는 트로트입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여기 우리 형님은
네.
네.
또 뉴웨이브라고 그 음악을 야, 야.
아니, 저는 이디엠입니다. 장르가.
이디엠.
아,
<laughs> 장르가 이디엠.
맞아요, 맞아요. 그 옛날에 정말 빨랐어요. 그리고
음.
네.
우리 디제이 예, 프린스, 예, 우리 프린스 인사 저기 곡 좀 소개해 주세요.
디제이 프린스. 네.
어떤 걸 하실 건가요?
아, 저는 힙합부터 어, 트위스트까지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
어.
예, 예, 예.
네.
음.
자, 두 분의 그러면 플레이를 듣고 오겠습니다.
네.
활짝 핀 들꽃처럼 내 가슴에 피었네. 정열의 리듬에 우리 함께 춤을 춰요. 사랑하는 그대와 두 손을 꼭 잡고 우리의 따뜻한 체온을 느껴봐요. 오오오 그대는 나에게 넓은 바다요 하늘이지만 난 그대에게 향기로운 꽃 한 송이랍니다. 앞으로 영원히 함께 하겠지만 왠지 오늘만은 왠지 오늘만은 황홀한 사랑을 나누고 싶어요.
활짝 핀 들꽃처럼 내 가슴에 피었네. 정열의 리듬에 우리 함께 춤을 춰요. 사랑하는 그대와 두 손을 꼭 잡고 우리의 따뜻한 체온을 느껴봐요. 오오오 그대는 나에게 넓은 바다요 하늘이지만 난 그대에게 향기로운 꽃 한 송이랍니다. 앞으로 영원히 함께 하겠지만 왠지 오늘만은 왠지 오늘만은 황홀한 사랑을 나누고 싶어요. 앞으로 영원히 함께 하겠지만 왠지 오늘만은 왠지 오늘만은 황홀한 사랑을 나누고 싶어요. 내 손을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뿐입니다.
디제이가 말하는 세상. 어, 어, yeah. 반반쇼. 어, 어, 어. 뭐 잘났다고 그래 네가 뭘 했다고 그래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네가 몰래 세워 네가 간섭하고 그래 네가 상관하고 그래 네가 뭘 참견해. 뭘 참견해. 뭐 잘났다고 그래 네가 뭘 했다고 그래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네가 몰래 세워 네가 간섭하고 그래 네가 상관하고 그래 네가 뭘 참견해. 뭘 참견해. 어쨌거나 저쨌거나 네가 내 길을 듣거나 말거나 나 생각대로 목도져라 떠들어댈래. 나 거침없이 엠아씨에 내뱉어댈래. 뭐 누가 뭐라 그래? 이런 말 하면 안 돼? 자 불만 있으면 엠아씨로 맞짱 붙자 그래. 나 앞뒤 안 가리고 까대볼래. 내 길을 듣거나 말거나 우리나라 일부 어른들이 생각하는 요 디제이란 겉멋에나 신경 쓰는 양아치로 알고 계시는데 우리나라 댄싱 문화 니들 때문에 발전 없겠구나. 자식 같은 요 아가씨랑 먹튀하는 가식덩어리. 뭐 잘났다고 그래 네가 뭘 했다고 그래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네가 몰래 세워 네가 간섭하고 그래 네가 상관하고 그래 네가 뭘 참견해. 뭘 참견해. 뭐 잘났다고 그래 네가 뭘 했다고 그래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네가 몰래 세워 네가 간섭하고 그래 네가 상관하고 그래 네가 뭘 참견해. 뭘 참견해. Hey. Yeah, microphone check one two. Check out my beatboxing. Oh, everybody clap your hands. Yeah. That girl 너무나 이뻐 김태희보다 이쁜 게 너구나 싶어. 오 눈동자가 예술 반짝거리는 작은 별 닮은 난 예술. 부릉부릉 레이싱 모델 김시양도 놀래킬 몸매. Oh yeah. 패션은 신상 성인보다 더보다 빛나는 신데렐라. 원더걸스처럼 nobody but you. 총 맞은 것처럼 너만을 want you. I'm lovesick, I'm not okay. Cause it's me alright B O A. 나는 타이거 J 그대는 윤미래. 그려봐 꽤 재밌어 우리 둘 미래. 영화 미녀는 괴로워 에서 나오는 김아중보다 그녀는 괴로워.
십 점 만점에 십 점. 십 점 만점에 십 점. 십 점 만점에 십 점.
머리에서 발끝까지 모두 십 점 만점에 십 점.
Yeah. Get your, get your hands up. Get your, get your hands up. Hands up. Hands up. One, two, somebody scream! 자, 이번에 여러분들의 목소리 함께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 한 번 더 다 같이 Get your, get your hands up. Get your, get your hands up. Hands up. Hands up. One, two, somebody scream! Move that party, move that party. Bum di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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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diggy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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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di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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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diggy baggy make a shout out there bum terror Mexican yes stop on party out in your mouth Japanese jump man and Koroma Yan Chan Down Green Down Ring and American British and Canadian Dutch and Sweden Brazilian Terra Sierra Indian and Jamaican jump to the beat down jump funking down to the beat down jump jump in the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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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beat the beat the bum diggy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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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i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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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B R I N C to the party B R I N C to the party B R I N B R I N B R I N C to the party.
Think about the way that we live today. Think about the way how some people play. Think about the way that we live today. Think about the way. Think about the way.
Boys and girls, we gonna let's go party. Boys and girls, we gonna let's go party. 오늘 이 자리에 모두 모여 눈치 보려 하지 말고 우리 함께 춤을 춰봐 더 신나게 흔들어봐. Yeah!
엉덩이를 좌우로 실룩실룩 흔들흔들 모두 다 비틀비틀 흔들어대고 비벼대고 다 같이 트위스트 리듬에 몸을 맡겨. 우리 모두 다 같이 오늘 밤은 미치는 거야. Hey baby, sexy lady, 이리 와 baby, 나나나 lady. 오늘 밤은 너와 나의 몸을 실어 트위스트. Shake it baby pussy 내 맘속에 불을 질러 twist. Hit the number one, hit the number one prince. Boys and girls, we gonna let's go party. Hit the number one, hit the number one prince. Boys and girls, we gonna let's go party. Hit the number one, hit the number one prince. Hit the number one, hit the number one prince. Hit the number one, hit the number one prince. Yeah! 하나 둘 셋 넷 모두 같이 춤을 춰. 너를 내가 움직여 내 심장까지 타오르네. 이얼산스 나에게 널 맡겨봐. 해가 다시 뜰 때까지 우리에게 내일은 없어. Hit the number one, hit the number one prince. Hit the number one, hit the number one prince. Hit the number one, hit the number one prince. Hit the number one, hit the number one prince. 감사합니다.
야, 우리 지현 씨, 예, 역시.
네.